자기가 희생할 마음은 전혀 없어.
자기가 죽을 생각은 요만큼도 없는 거죠.
아, 없어. 요만큼도 없어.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관도 대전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삼 대 대전 아니겠습니까, 우리 박사님?
보통 관도대전, 적벽대전, 이릉대전을 삼 대라고 하죠.
네.
가장 전략적으로 재미난 거는 관도대전 같아요.
어떤 측면에서 그렇, 그렇죠?
전략적인 말은 다 나와요. 상대방의 습성을 파악해서 이용해라. 가위바위보 할 때 써야 되는 요령은 다 나옵니다.
너 뭐 낼 거야? 주먹 낼 거야? 이런 거.
어.
네.
지금 뭐 동맹해서 이렇게 실제로 전술을 쓰잖아요. 관도대전이 공부가 제일 많이 될 것 같아요.
이 실질적인 그 병력의 차이는 어땠나요?
네, 병력 차이가 연의에서는 칠십만 대 칠만 이렇게 나오고 정사에서는 뭐 십만 대 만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아무래도 과장이 되거나 축소가 되거나 이렇게 보이는데 유비가 너무 세니까 들어가지 말아라 라고 조조한테 하는 얘기가 원소군이 십만이니 너무 강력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네.
불과 몇 달 전이니까 병력이 일곱 배가 불어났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이 들죠. 그리고 조조 측에서 보면은 조조랑 유비랑 싸울 때 당시 유비의 병력이 만에서 이만 정도로 보이는데, 네. 근데 당시 유비랑 같이 조조와 싸울 때 수백 리에 거쳐 대치했다. 하지만 불리했다 라는 멘트가 나와요. 근데 만에서 이만이랑 싸우는데 불리했다 정도가 나오는 거면 아, 뭐 조조 측은 한 삼만 정도 되지 않았겠느냐 해서 실질적으로는 아무래도 십만 대 삼만 정도일 걸로 추정이 됩니다.
완전 아나운서 같이 이렇게 약간 톤이.
라임양 우리 저기 유튜브 채널 때 운전하면 할 때도 굉장히 많이 보고 교육용으로 너무 좋아요.
아,
운전할 때 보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듣죠. 우리 라임양은 어떤 에피소드 제일 좋아하세요?
도원결의 얘기하면 너무 뻔할 것 같으니까 저는 동탁이랑 관련된 에피소드들을 다 좋아해요.
어, 재밌지.
네, 동탁. 네, 너무 초반에 재밌잖아요, 사실.
예. 예. 아니 근데 사람들이 진짜로 너무 연의에서 동탁 까서 그런데 동탁이 보면요 능력치도 좋아요.
원래 되게 훌륭한 장수였습니다.
어.
음, 그래서 아, 전 동탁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 네, 동탁이랑 관련된 에피소드들을 좋아하는데 동탁이 나올 때 이제 여포랑 함께 초선을 두고 이제 일이 벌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연의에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정사를 보면 사실 초선이라는 여자는 존재하지 않고.
네.
어, 모르셨어요?
아, 난 정사 따위는 안 봐요.
아싸, 팩트 폭행.
아, 아 오늘 무슨 저기 동심 파괴하는 것 같네요.
아니 정사에 기록이 안 된 거야. 있긴 있었을 거야.
어, 있어, 있었겠죠. 근데 초선관이라고 머리에 쓰는 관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이제 초선이라고 전부 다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김초선도 있었고 이초선도 있었고 박초선도 있었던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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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나오지 않았지만 연의에서 이제 아름다운 여자로 등장을 한 거죠.
어, 그럼 우리 저기 최고 좋아하는 에피소드, 우리 박사님은 어떤 에피소드 좋아하는지 궁금해요.
삼국지 보면 장비가 엄안을 잡았을 때 꿇으라고 그래요. 우리 편이 되라. 그랬더니 엄안이가 아, 싫어. 뭐 당당하게 죽여 이러니까 장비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소리를 막 질러요. 저씨 잡힌 주제에. 그때 엄안이 이제 이렇게 말해요. 아, 그냥 목을 치면 되지 소리는 왜 지르니 시끄럽게. 그랬더니 장비가 <laughs> 나가서 줄 풀어주고 우리 같은 편 합시다 이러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선례가 되게 중요한 게, 그래가지고 살아났대. 엄안이가 소문이 나잖아요. 그럼 딴 데서 이제 잡혔어. 왜 소리를 치느냐, 빨리 목이나 치지. 응, 알았어 하고 그냥 바로.
뱅광.
그래, 그렇게 하다가 조조한테 간 사람들 많아요. 조조가 참 재밌는 게 그런 거야. 어떤 사람은 배신하고 오면 아, 수고했어 막 내려와가지고 막, 막 이러다가 누가 배신하고 오면 한 번 배신한 놈은 두 번도 해. 그 죽여.
맞아.
어떻게 해야지 저 입맛에 맞.
생각했어요, 진짜.
지 기분에 따라서 오늘은 이렇게, 그러니까 전략회를 잘해야 됩니다. 어?
아, 그리고 조조 밑에는 멋있는 장수 책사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인재풀을 따라올 수가 없거든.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수 중에 전위라는 장수가
어.
아, 전이 좋죠.
조조 다 그 친수 앞에서 끝까지 그 암살대를 막고, 난 전위가 되고 싶은 건 아니고 조조가 되고 싶은 거지.
저. 근데 실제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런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옛날부터 자기를 위해 죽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자기가 죽어줄 마음은, 자기가 희생할 마음은 전혀 없어.
혹시 누구 있어요?
자기가 죽을 생각은 요만큼도 없는 거죠.
아, 없어요. 요만큼도 없어.
아,
본인은 손가락에 피 한 방울 내고 상대방한테 생명을 요구한다니까.
역시 오늘 또 동탁 씨 모시고 네, 오늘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적벽전을 좋아하지만 허준님은 어떤 에피소드를 삼국지에서 제일
전 너무 좋아하는 게 많아서 지금 딱 기억을 하자면 제가 며칠 전에 양평관 밀었거든요. 어, 어 이거 얘기하면 우리 동맹들 다 아는 거 아니야?
어,
어저께 공성 참여를 못해가지고 난 나인과 안 밝히고 방송 게임하거든요. 근데 유장이 예전에 한중 이제 조조가 밀고 들어왔을 때 다 불태우고 도망가자라는 부하들의 말을 안 듣고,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소중한 우리 곡식이고 우리 백성들이 모아놓은 건데 이거 태우면 안 돼. 하고 봉인을 한 다음에 퇴각을 하니까 조조가 그걸 보고 어, 이 사람이 사람 됨됨이가 나쁘지 않구나. 그래서 나한테 만약에 항복하면 네가 이 지역을 계속해서 다스리게 해주겠다 라고 해서 이제 했던 양평관 전투가 그거 봤을 때 어, 현명한 군주였구나. 어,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그래요.
왜?
이거에 대해서 라임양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야? 뭐야 그게? 그게 무슨 진행이야?
저런 썩은 마인드에 대해서
왜 저거? 아니 이게 유장이 백성을 배려했기 때문에 조조가 이해한 거잖아.
그렇게 사세요. 계속 이렇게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게임을 할 때도 어, 유장 나오면은 와, 나 드디어
그건 아니야.
유장이 뽑혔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어? 어 그렇게 아니에요.
아, 아, 지금 지금 우리 양평관 밀고 한중 들어가서 이제 저쪽 장안으로 들어갈 거라서 아, 이쪽은 이제 쪼랩들 판으로 남겨놓고 가야 돼.
왜 좋아하는데? 아, 아 그래요?